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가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요. 운동 갔다가 밥 먹고 병원 갈 예정입니다. 출발해볼게요. 리옹아 잘 있어. <laughs> 엘리베이터 한 대가 점검 중이어서 다른 엘리베이터 탈 예정입니다. 물병도 챙겼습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지금. <laughs> 헬스장도 도착했습니다. 짜장면 먹으러 갈 거예요, 그래도. 짜장면 집 도착했습니다. 아, 비가 너무 많이 와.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? 비가 이렇게 많이 오네. 짜잔, 메뉴판입니다. 금액이 엄청 괜찮아요. 와. 밥 먹고 나오니까 비가 좀 그쳤어요. 다행히. 집에 갈 걱정을 엄청 했는데 다행히도 그쳤습니다. 신호 기다리는데 갑자기 비가 거세졌어요. 아, 뭔가 날이 있나봐. 오늘 놀면 안 돼. 나가면 안 돼. 오늘은 방콕 하겠습니다. <laughs> 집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리영이도 인사해. 인사. 리영아 들어가자. 들어가자. 리영아, 리영아. 인사.
아, 자. <laughs> 리옹이는 털을 빗고 추루를 줘야 돼요. 안 주면 스트레스가 안 사라질 거예요. 리옹이한테 추루도 다 줘서 이제 화장실 청소해야 됩니다. 짜잔, 다녀올게요. 이렇게 연기형과 롤을 하는데 계속 지는 판이 되었습니다. 게임 끝나고 저녁밥을 먹습니다. 멸치국수하고 닭가슴살 김치입니다. 이렇게 밥을 먹으면 항상 리옹이가 참네. 절로 가라고! <laughs> 가라고. 리옹아 잘 잤어? 리옹아 잘 잤어? 배송도 왔어요. 원 플러스 원인 줄 모르고 두 개를 샀는데 네 개가 왔어요. 큰일 났네. 지금 병원 왔어요. 병원 왔다가 스타벅스 찾으러 가고 오늘은 영화 보러 갈 계획입니다. 픽업 완료했습니다. 드링 드링. 콜리 올리러 왔습니다.
귀여워. 이렇게 또 고양이 용품 오만 원어치 샀습니다. 너무 많이 산 것 같아요. 음, 더 사지 말아야 행복합니다. 나의 휴가 생활. 리옹아, 좋아? <laughs> 집에 돌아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. 구름이 너무 이뻐. 여기 앞에는 한강, 나름 한강뷰예요. 리옹이도 기분 좋아. 이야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얀.
공포영화 볼 때 온몸 깜빡이 액션.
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바로 누우면 리옹이가 이렇게 반겨주기는 해요. 근데 만질 수는 없어. 만지면 싫어해. <laughs> 만지가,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여기 앉을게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안 할게. 아예 머리만. 어, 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안 할게. 이렇게 싫어합니다. <laughs> 집 앞에 있는 분식도 운동 갔다가 집에서 씻고 집 앞에 술집이 하나 생겨서 먹으러 왔어요. 시메사바가 나왔습니다. 저는 간장을 찍어 먹을 때 이렇게 초생강을 한번 묻혀서 바르고 먹습니다. 그 위에 파, 무순 올려서 먹습니다. 와사비는 제가 안 먹어요. 두 번째로 가라아게도 시켰습니다. 안주가 부족해서 같이 시켰어요. 이렇게 가라아게까지 먹고 집에 와서 잠자겠습니다. 안녕.